신원 확인을 위한 안면인식 데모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량화해서 빠르게 생성형 에이아이를 제공하는 기술을 보여드리기 위함이에요. 이제 안쪽에 들어가셔서 저희 로봇들이랑 한번 인사해보시면 인지를 하고 성함이나 닉네임을 한번 입력해주시고요. 카메라 여기 있습니다. 하나, 둘, 셋. 개인정보는 오늘까지 유지될 예정입니다. 동의하시면 등록 한번 눌러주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카메라 한번.
네. 예.
네, 이렇게 빠르게 처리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살짝 웃어보시겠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표정까지 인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이렇게 Facey 같은 경우에는 건물의 인프라랑 연동해서 한 번의 등록으로 이제 보통은 저희가 태그를 하고 입장을 하시잖아요.
어,
근데 이제 안면인식 시스템을 통해서 빠르게 입장한다거나 아니시면 건물에 보안 처리된 사무실에 지정된 직원들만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건물 내에서 이제 로봇 배송을 받으실 때 중요한 서류나 아니면 물건 같은 것들을 주문자나 전달자를 정확하게 확인을 안면 인식을 통해서 한 후에 전달을 한다거나 하는 방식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왜 얼굴이 이렇게 뜨나요, 근데?
이렇게 얼굴이 뜨는 이유는 에이아이 프로필을 만들어드리고 있는 건데 에이아이 프로필을 만들어드리고 있는 이유는 데이터를 경량화해서 빠르게 생성형 에이아이를 제공하는 기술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시연을 준비했고요.
아, 예.
큐알 하시면 저장도 해보실 수 있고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로봇들이랑 인사를 해보시면 로봇들이 알아서 어, 고객님을 인지를 하고 인사를 드릴 거예요.
어, 아, 이걸 등록했는데,
조재환님, 인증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과자를 주신다는 거군요. 음, 감사합니다. 이거, 저기 인식해봤는데 한번 해봐도 될까요?
어, 네, 그럼요.
예, 예.
정면에서 보시면 씨씨티비가 이게 침입자로 파악을 할
지능형 씨씨티비로 침입이 감지되어 확인을 위해 이동합니다.
어,
신원 확인을 위한 안면인식 데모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면인식을 위해 저를 응시해주세요. 조재환님, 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 로보틱스랩 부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연 대기 장소로 이동합니다.
어, 감사합니다.